제가 이렇게 공연을 하는데 여기 맨 앞에 계신 여러분들이 되게 가만히 있어서 저도 순간 보고 이렇게 저를 보고 계실 줄 알았는데 이렇게 땅을 보고 계셔가지고 가사를 까먹을 뻔했어요. 아니, 다들 지금 뭔가에 집중을 하고 계신 것 같으니까 뭔가 이게 뭔가를 네, 어쨌든 하시는 분들이잖아요. 그래서 제가 열심히 할 테니까 잘 지켜봐 주세요. <laughs> 맨 앞에 계신 분들이 그들이 흥에 못 이겨서 일어날 수 있게끔 여러분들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니면 어쩔 수 없어요. 자, 근데 이번 곡은 다 같이 완전 뛰어야 돼요. 그러니까 양옆 그리고 그 뭐냐 앞뒤 분들에게 최대한 네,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네, 저희들이 이제 안전이 진짜 중요하잖아요. 펜스도 앞에 넘어오지 않게끔 여러분들 주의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제자리에서 한번 뛰어봐요. 되나? 안 부딪혀요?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오케이, let's go!